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오늘을 위해서 참고 참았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그것은 바로 내 화장실이 아니잖아요.
화장실?
그게 아니고 멋지게 폼 잡았었는데 분위기 망쳤네요.
크크 죄송해요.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게요.
기회요? <laughs> 뭔가 이상하지만 그러면 다시 한번 오늘을 위해 준비한 컨텐츠 바로 캡슐 백 개 까기!
헐, 얼마 전에 다 까놓고 백 개가 또 모였다고 쇼.
네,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오래 깔 것 같으니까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출발!
지금부터 화면 두 배속으로 올리고 캡슐 백 개 주구장창 깔 거예요. 사실 백 개가 훨씬 넘어요. 여기 보시면 시즌 패스 칠십사 개, 베이직 캡슐 이십오 개, 룰렛 보상 편지 트로피 상점! 오, 랩하는 거야? <laughs> 엄청 쌓여있어요. 자, 갑니다!
어, 그런데 오른쪽에 써있는 건 뭐예요?
아, 오른쪽에 있는 건 캡슐을 깠을 때 고스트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눈에 살펴보기 위해서 표시를 해뒀어요. 이걸 보면 몇 개 까면 고스트가 얼마나 나오는지 대략적으로 알 수 있을 거예요. 아, 그것보다 정말 대박 소식이 하나 있는데 이걸 알려줘야 하나?
뭔데요? 빨리 알려주세요.
사실 얼마 안 남은 소식이긴 한데 드디어 고스트워의 십이월 구일 사일런스 하피가 업데이트 된다는 소식이에요.
오, 사일런스 하피 드디어 나오는 건가? 빨간 마스크.
이게 끝인 줄 알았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합체 귀신이 드디어 등장한다고 해요. 무려 세 종류나 등장한다고 하는데 와, 너무 기대되지 않아요?
헐퀴, 그럼 드디어 고스트들이 합체를 시작한다는 건가요? 대박.
네, 합체 귀신의 사일런스 하피 소식까지 대박이죠? 오늘 캡슐 백 개 넘게 까면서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지금 베이직 캡슐을 스물한 개 그리고 스물두 개째 까고 있는데 고스트가 단 하나도 안 나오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슬프네요. 너무 확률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안 나오긴 하네요. 그런데 혹시 오늘 캡슐 다 모아서 까는 이유가 내일 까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런데 뭐 어떡해요. 벌써 까버렸는데. <laughs> 그래도 하이퍼 캡슐 이거 까면 와! 케르베로스? 대박! 이게 바로 나온다고요? 역시 하이퍼 캡슐은 실망을 시키지 않네요. 전에 하이퍼 캡슐에서 두억시니도 뽑았잖아요.
두억시니 뽑은 것도 대박이었는데 갑자기 만티두억시니 보고 싶네요.
그쵸? 저도 만티두억시니 보고 싶거든요. 그런데 첫 번째 합체귀신 업데이트에서는 만티두억시니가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백의제붑, 살음쟁이, 적슬랜더 세 가지가 우선 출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합체할 때 쓸 수 있는 카드를 모으는데 목표를 다 할 거예요.
합체에 필요한 카드만 있으면 합체귀신 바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니고요. 합체 카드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 합체 카드가 있어야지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깐 게 제가 대략적으로 한 삼사십 개 정도 깐 것 같은데 고스트가 아직까지도 한 개밖에 나오진 않았어요. 고스트 얻는데 정말 이렇게 캡슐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 이번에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자, 다시 한번. 역시나 안 나오고요. <laughs>
개발자가 말합니다. 엉? 이 정도 했으면 돈 주고 고스트 사.
돈만 많으면 고스트 다 사면 되지만 저처럼 소과금이나 단순히 즐기시는 분들은 안 사도 잘할 수 있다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베테랑 고스트 확정권 과연? 오, 이드라! 근데 너가 왜 베테랑이야? 기쁘지가 않네요. <laughs> 자, 바로 다음 캡슐 까보겠습니다. 그럼 아까 이야기 다시 한번 이어서 해볼까요? 전 영상에서 사일런스 하피가 단순히 공격 유닛이 아닌 디버프 유닛으로 나오지 않을까 전 예상했었거든요. 근데 역시나 제 예상이 틀렸더라고요.
그 예상 잘하면 돗자리 깔고 점쟁이 해야죠.
이번에 사일런스 하피는 개발자가 말하기론 근접 헤론이랑 같은 느낌이라고 해요. 헤론이 칠 코스트의 강력한 원거리였다면 사일런스 하피는 칠 코스트의 강력한 근거리 캐릭터? 구미호나 불가사리보다 조금 빠르면서 비슷한 강력함을 가지고 있는 좋은 캐릭터라고 해요. 와우! 인큐버스! 좋아요. 이제 드디어 나오기 시작하는 건가요? 한 반 정도 깐 것 같은데요.
혹시 개발자가 다른 고스트 이야기는 안 했나요?
많은 분들이 자간, 벨페고르, 도플갱어 등등 새로운 고스트에 대해서 많이 물어봤는데요. 이미 개발이 거의 끝나고 앞으로 출시될 예정이니 기대해달라고 했어요. 아마 이번 신비아파트 만화가 끝나면 그 뒤에 이어서 출시하지 않을까요? 와, 대박! 그슨세! 진짜 하이퍼 캡슐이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하이퍼 캡슐을 소중히 생각하고 <laughs> 저처럼 까시기 바랍니다.
말하면서 깠잖아요. 별로 소중히 생각 안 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마음속으로 제가 얼마나 하이퍼 캡슐을 소중하게 생각하는데요. <laughs> 그럼 내일 출시할 합체귀신 하나씩 또 이야기해볼까요? 우선 백의제붑.
공격할 때마다 모든 아군 고스트의 체력을 회복시킨다고 하는데 체력 회복이 많이 필요한 고스트들한테 정말 좋은 고스트가 될 것 같아요.
힐이 필요한데 못 쓰는 경우 많잖아요. 그때 쓰라고 하는 건가요?
네, 분명 좋은 성능이지만 사용하기에는 조금 까다롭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세한 성능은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분명 새로운 전략에 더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출시되는 합체 고스트는 바로 살음쟁이. 어, 저 살음쟁이 좋아하거든요. 사름기가 사거리가 엄청 길어서 원거리 전략으로 쓰는 분들이 진짜 많이 애용했잖아요. 이번에 살음쟁이로 합체되면서 어 잠깐! 일단 확정권 까고요. 와우! 혈안기! 이거 진짜 가지고 싶었는데 어우, 짱 좋네요. <laughs> 어, 오늘 기분 좋아요. 아, 다시 한번 이어서 살음쟁이가 이번에 적을 뒤로 밀어내는 원거리 고스트로 출시된다고 하는데 아, 진짜 기대 많이 됩니다.
오, 그럼 금돼지나 어둑신이 같이 저걸 밀어내는데 원거리 고스트라고요?
네, 적을 밀어내니까 원거리 고스트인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지키기가 진짜 좋아질 것 같아요. 살음쟁이도 전략적으로 사용한다면 진짜 좋은 유닛이 될 것 같지 않아요? 어, 그리고 자, 스페셜 캡슐 요거 까고, 자, 바알제붑 요거 확정으로 제가 하나 또 받았습니다. 여기 보면 우편으로도 진짜 많은데 아직도 깔 게 많아요. 이거 언제 다 까죠? 자, 하나씩 빨리 까봅시다. 자, 여기에서도 안 나오고, 자, 역시나 안 나오죠? 이게 캡슐이 나오는 거 진짜 좋은 마음가짐을 가지고 까야 되거든요? 와! 그 말 하자마자 바로 취생! 아, 취생도 합체 유닛이 있었으면 좋았는데 합체 귀신이 아니죠? 그래도 언젠가 나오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공개된 합체 귀신은 적슬랜더라고 그래요. 강한 고스트 두 개가 합체해서 더 강해졌다고 그러는데 와, 이거 한번 기대돼요. 고스트가 혹시 어, 소환하는데 십이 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소환 비용이 십을 넘지 않았어요. 딱 십 코스트 유닛이더라고요. 그런데도 전 적슬랜더가 정말 대단하게 보인 이유가 강력한 대포로 공격을 하다가 죽으면은 슬렌더맨처럼 알로 변하고 다시 슬렌더맨으로 태어난다는 사실이에요. 이거 실화인가요?
그러면 사기 아닌가요?
저도 사실 좀 그렇게 생각해요. 많은 사람들이 가장 기대한 합체 귀신 중 하나잖아요. 사실 좀 앞에 공개된 합체 귀신들한테 조금 미안한 생각이 들 정도라서 진짜 사기 느낌이 들어요. 자, 요것도 한번 까보고, 오! 와, 화동기! 와, 화동기 이게 나온다고요? 이게 가장 최신 출시된 고스트잖아요. 이벤트 캡슐에서 나올지는 상상도 못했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공개된 정보들 이야기하다 보니까 고스트 캡슐 백 개 깡도 거의 끝을 보고 있네요. 와, 이게 언제 까나 했더니 얘기 나누다 보니까 거의 벌써 다 깠어요. 여덟 개의 새로운 고스트도 얻고, 그리고 백 개도 다 까고, 신규 정보도 이야기 나누면서 오늘 이야기 진짜 재밌게 잘한 것 같은데요. 오늘 결과를 대략 말씀드리면 캡슐 백 개 까면 대략 다섯 개의 고스트가 나온다! 세 개는 확정권이죠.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선 실제로 신규 고스트 리뷰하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만 안녕!